자, 지난 시간에 했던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간단하게 복습부터 좀 해볼게요. 자, y는 ax제곱 지수함수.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그려질 때 고정점 영 콤마 일을 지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증가하는 경우와 감소하는 경우가 생길 거다. 그러면 그 증가하는 경우는 밑이 일보다 클 때가 되고, 그 다음에 감소하는 경우는 밑이 일보다 작을 때가 될 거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밑이 일일 때는 x값이 증가할수록 계속 증가하는 얘는 증가함수. 그 다음에 밑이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양수일 때는 얘는 감소함수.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어떤 x값과 y값이 주어져 있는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자, 그랬을 때 밑이 일보다 큰 경우일 때는 x값이 작을 때, 아, 얘는 최소가 되는구나. 그 다음에 x값이 가장 클 때 얘는 최대가 되는구나 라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는 x값이 작을 때 얘는 최대가 되고, 그 다음에 x값이 커질수록 얘는 최소가 된다. 이렇게 체크가 가능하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 로그 함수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그 함수 같은 경우에는 정의역이 양수이면서 치역이 실수 전체니까, 그러면 요번에는 일 콤마 영을 고정점으로 해서 밑이 일보다 클 때, 그 다음에 밑이 일보다 작을 때 그래프가 각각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네. 자, 그럼 밑이 일보다 클 때는 x값이 증가할수록 계속해서 증가하는 상황. 그래서 얘는 증가함수. 그 다음에 영하고 일 사이일 때는 계속해서 작아지네요. 그러니까 얘는 감소함수. 자, 그랬을 때 어떤 x값 두 개를 비교를 한번 해봤을 때 증가하는 상황일 때는 아까 지수함수와 마찬가지로 x값이 가장 작을 때 최소, 그 다음에 x값이 가장 클 때가 최대가 된다라는 점. 그 다음 밑이 영하고 일 사이일 때는 x값이 작을 때 최대, 그 다음 x값이 클 때 그럼 얘는 최소라는 점. 그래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최대 최소에서는 밑이 일보다 크냐 아니면 밑이 일보다 작은 양수이냐, 이거에 따라서 최대 최소가 결정이 됩니다. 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최대 최소 단원에서 치환을 활용하는 유형이 많이 나와요. 자, 치환을 할 때는 우리 에이엑스 제곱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유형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친구는 반드시 t로 치환을 하되 중요한 조건, 지금 치역이 영보다 큰 상황만 있기 때문에 얘가 영보다 큰지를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 요번에는 로그 a의 x 요 부분을 우리가 치환을 해야 되는 부분 이 발생을 한다면 얘는 사실 치환을 했는 요 녀석이 모든 실수를 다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t가 그냥 실수 전체가 된다라는 점. 대신 최종적으로 이야기를 할 때 이 진수가 영보다 큰지, 이거는 로그에 대한 조건이니까요. 이 진수가 영보다 큰지 요 부분만 주의를 해서 치환을 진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쌤이랑 같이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예제 칠 번에 이 번입니다. 지금 현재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려서 해석을 해도 되지만 이 함수 자체의 밑이 얼마일까를 조사를 해주면 바로 증가인지 감소인지 알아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얘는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인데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일의 x제곱입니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밑이 영하고 일 사이인 녀석이니까 증가하는 거야, 감소하는 거야? 그렇지, 얘는 감소를 해요. 그러니까 x가 커질수록 값이 작아지고 x가 작을수록 값이 커지겠지. 그래서 우리 이 친구를 뭐 에프엑스라는 이름을 붙여서 이야기를 하자면 최대값은 에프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최소값은 에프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요 값들은 각각 계산을 해주면 되고요. 마찬가지 삼 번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사의 x제곱에 삼의 마이너스 x제곱 자체를 삼분의 일의 x제곱. 그런데 지수가 똑같다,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밑길이 곱해서 하나로 정리가 가능해지네. 자, 그렇게 봤을 때 얘는 밑이 일보다 커요, 작아요? 크지? 그러니까 얘는 증가함수. 그럼 이번에는 이 친구를 이름을 뭐 g라고 한번 붙여볼까? 그러면 최소값은 x가 작을수록, 그 다음에 최대값은 x가 커질수록, 이렇게 정리하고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이해되나요? 음. 자, 예제 팔 번 보게 되면 지금 사의 x제곱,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의 x제곱의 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이의 x 더하기 일 제곱은 이 곱하기 이의 x제곱입니다. 아, 그러면 뭔가 이의 x제곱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구나 라는 걸 찾아볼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이의 x제곱을 우리가 하나의 문자로 치환한다고 했을 때 반드시 붙는 조건이 뭐? 영보다 크다고 이야기를 했어.
근데 이 문제는 x에 대한 범위가 주어진 녀석이기 때문에 그 x 범위에 맞도록 t에 대한 범위를 우리는 지정해 줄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은 얘는 밑이 일보다 큰 녀석이니까 계속해서 증가하는 녀석일 거다. 그렇기 때문에 t에 대한 범위를 x가 영일 때 가장 작은 값, x가 이일 때 가장 큰 값을 갖는구나. 이렇게 체크가 가능해지겠죠. 그럼 결국에는 이 문제는 뭘로 바뀐다? Y는 t제곱 마이너스 이티라는 이차 함수가 일 이상 사 이하일 때 최대 최소를 구해라 라고 하니까 요거는 이차 함수 최대 최소 문제로 바뀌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얘는 대칭축이 일에서 가져지니까 그럼 일부터 사까지, 일부터 사까지. 아, 얘는 이런 그래프가 형성이 되겠네. 그러면 일에서 꼭지점을 가지니까 최소, 그 다음에 t가 사일 때 최대. 대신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야 될 점은 지금 이 문제에서는 최소와 최대를 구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x가 얼마일 때 최대입니까? x가 얼마일 때 최소입니까? 라는 추가적인 질문을 할 때는 절대 일일 때 사일 때라고 하면 안 돼요. 일과 사는 우리가 치환했는 문자에 대해서 해석을 했을 때 그렇다라는 거고, 만약에 x가 얼마일 때 이 함수값이 최소입니까? x가 얼마일 때 이 함수값이 최대입니까? 를 질문을 했을 때는 마지막으로 얘가 아, 이의 제곱이었지. 그러니까 x가 이일 때였지. 그 다음에 얘는 아, 이의 영제곱일 때. 그러니까 아, 얘는 x가 영일 때 최소를 갖는구나. 이렇게까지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 질문 자체는 어, 거기 문제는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음. 자, 그러면 예제 구 번, 예제 십 번 같이 한번 볼게요. 얘는 지금 현재 이 지수의 어떤 함수의 형태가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 얘 자체를 하나의 문자로 치환을 해서 그 문자에 대한 범위를 새롭게 구한 다음에 전체 지수함수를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예제 구 번 같은 경우에는 x의 범위, 그러니까 정의역의 범위가 구간으로 주어져 있지 않다, 그죠? 그러면 아, x는 자연스럽게 실수 전체일 때로 해석을 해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라고 하는 요 녀석을 치환을 한번 해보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위로 볼록이고 x가 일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뭐 그거는 얘를 표준형으로 정리를 해주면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최대값이 삼이 되면서 그 이하의 값들은 모두 다 가지는 녀석으로 해석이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t는 삼 이하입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는 어떤 함수를 해석해줘야 돼? y는 이의 t제곱이라는 함수를 해석을 해줘야 돼. 언제? t가 삼 이하일 때. 그러면 이 지수함수는 밑이 일보다 큰 상황인 거니까 밑, 어, 지수가 커질수록 얘는 함수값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겠죠. 근데 그 x값 중에 제일 큰 값이 삼이래. 아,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t가 삼일 때 최대값 이의 세제곱입니다. 이런 해석을 해주고, 대신 우리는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t가 얼마일 때가 아니라 x가 얼마일 때를 물어보는 거니까 얘를 어떻게 원래 문자로 해석을 했을 때, 그럼 결국에는 얘가 에프엑스가 삼일 때, 그럼 에프엑스가 삼의 값을 가질 때는 언제? x가 일일 때니까, 아, 그러면 x가 일일 때라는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b가 되고 얘가 a가 되겠죠. 반드시 치환했는 문자가 원래 뭐였지라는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음? a가 삼이라고 적는 사람들이 꽤 있거든요. 그런 실수는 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예제 십 번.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를 하나의 함수라고 생각을 한다면 일단 첫 번째 과정은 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마이너스 팔이라는 것 자체를 하나의 문자로 두자. 대신 이번에는 어떤 범위? x의 범위가 주어져 있으니까 그 범위 내에서 우리는 t의 범위를 찾아줘야 되겠네. 자, 그럼 얘도 표준형으로 정리를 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삼 제곱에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니까 위로 볼록. 그러면 지금 현재 x가 삼일 때 최대값 일의 값을 갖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의역의 범위는 일 이상 사 이하. 그러면 일에서 뭐 한 사가 한 요쯤 있다고 할까? 음, 그랬을 때 아, 내가 필요한 부분은 요만큼 필요하겠네. 그러면 t의 최소값은 어디에서? 일에서 대칭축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최대값은 당연히 꼭지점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꼭지점이 되겠지. 그러니까 t의 범위는 일단 최대값은 일이라는 거 찾았고, 그럼 최소값은 일일 때 값을 찾아보니까 얘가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 이렇게 여기에서 함수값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t의 범위를 찾았으니 최종적으로 우리가 해결을 해줘야 되는 건 어떤 거? y는 사분의 일의 t제곱인데 t가 마이너스 삼 이상 일 이하일 때의 상황을 구해라. 대신 그때 최대 최소를 묻고 있으니까 밑이 일보다 큰 녀석인지 일보다 작은 녀석인지 그것만 파악해주면 어디에서 최대를 갖고 어디에서 최소를 갖는지 체크 가능하겠죠.
그래서 항상 치환을 해줄 때는 치환하는 문자의 범위, 치환하는 문자의 범위, 얘를 신경 써줘야 됩니다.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예제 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의 엑스제곱, 이의 엑스제곱분의 일. 자, 적어보면 이의 엑스제곱, 이의 엑스제곱분의 일. 요런 형태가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그런데 지수함수의 함수값의 특징상 이 친구들은 둘 다 양수라는 거지. 그러면 우리 수학 하 때 배운 내용 중에 만약에 우리가 다루고 있는 미지수가 양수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러면 얘네들의 합에 대한 최소는 항상 성립한다. 뭐보다? 이 루트 에이비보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보고 산술기하평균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부터 요 내용을 한번 활용을 해볼 건데요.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의 엑스제곱, 이의 엑스제곱분의 일 서로 역수관계인데 둘 다 양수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항상 크거나 같을 것이다. 이 루트 서로 곱하면 소거되니까 최소값 찾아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문제 한번 적용시켜 볼게요. 그럼 y는 이의 엑스제곱 더하기 얘는 이의 엑스제곱분의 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가능해지니까 그러면 얘는 크거나 같을 것이다. 이 루트 이의 엑스제곱 이의 엑스제곱분의 이. 그러면 소거했을 때 아, 최소값은 이 루트 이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면 돼요. 대신 우리가 만약에 지금 이 지문에는 없지만 이 최소값을 언제 갖느냐라는 질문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우리 이 산술기하평균이 이 등호가 언제 성립한다? A하고 B하고 같을 때 성립한다 라는 부분을 이용을 해서 얘는 그럼 이의 엑스제곱과 이의 엑스제곱분의 이가 같을 때, 즉 사의 엑스제곱은 이를 만족을 하는 엑스일 때 최소값 이 루트 이를 갖는다 라고 설명이 가능해지겠죠. 산술기하평균. 자, 그러면 예제 십이 번. 예제 십이 번은 치환과 산술기하평균 두 개를 활용을 하는 거예요. 자, 보면은 밑이 사인 부분이 있고요. 밑이 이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의 엑스제곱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엑스제곱은 이의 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그러면 얘는 이의 엑스제곱과 이의 마이너스 엑스제곱을 제곱하면 플러스 이가 생기기 때문에 얘를 빼주면 되죠. 그러니까 이의 엑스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엑스제곱 자체를 우리가 t로 치환을 했을 때 이 문제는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지. T제곱 마이너스 이 빼기 이티, 그러니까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이. 이 차 함수로 해석이 가능하다. 대신 중요한 점은 우리 이 부분에서 범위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얘는 크거나 같습니다. 이 루트 얘랑 얘 곱이니까 이거 일로 소거가 된다, 그죠? 그러니까 언제? T가 이 이상일 때. 그래서 우리는 최소를 구할 수가 있더라. 이해가 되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거 정리하고 로그 함수로 넘어갈게요. 자, 예제 십 번, 예제 십일 번 볼게요. 예제 구 번은 우리 간단한 로그 함수니까 뭐 쉽게 해결 가능할 거고요. 자, 예제 십 번 한번 봅시다. 이번에는 이제 로그 a의 진수의 어떤 함수가 들어가 있는 이런 형태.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t로 치환을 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면 되고, 대신 여기서 주의를 해야 될 점은 진수 조건. 진수 조건이 영보다 크다라는 거, 이거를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자, 문제 풀어볼게요. 자, 예제 십 번 같은 경우에는 밑이 일보다 큰 로그 함수더라. 아, 그러면 x값이, 아니, 진수가 커질수록 그러면 얘는 전체가 제일 큰 값을 가지게 될 거고, 이 진수가 가장 작을수록 얘는 최소값을 갖겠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 이거 자체를 하나의 문자로 치환을 한번 해보자. 자, 그랬을 때 얘는 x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래로 볼록. 그래서 x가 이일 때 최소값 이를 갖더라. 아, 그러면 t가 이 이상이 되는구나. 자, 그러면 이걸로 이 로그 함수를 해석해보면 y는 로그 이의 t입니다. 근데 t가 이 이상일 때입니다. T가 가장 작을 때 이 전체 함수값이 가장 작겠죠. 그러니까 최소값은 로그 이의 이, 즉 일이 되는데 x가 얼마일 때입니다. 그러니까 주의를 해줘야 되는 게 t가 이일 때니까 얘는 원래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이 언제 이가 됩니까? 를 찾아줘야 된다는 거지. 근데 그게 x는 이일 때다, 그죠? 그러니까 x는 이일 때 최소값 일을 갖는다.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이 부분 조심하세요. 자, 그 다음에 예제 십일 번. 얘도 마찬가지. 대신 이번에는 정의역 범위가 주어진 함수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칠 자체를 하나의 함수로 치환을 하자. 그랬을 때 이 정의역 범위 안에서만 나는 놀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얘는 표준형으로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정리가 되니 얘는 이번에는 위로 볼록이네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럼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일. 아, 일까지가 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얘는 최소값을 일에서 갖겠네. 실제로는 여기서부터 이만큼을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 우리는 최대가 되는 지점, 최소가 되는 지점을 통해서 치환한 문자의 범위를 알아낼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얘는 일단 팔 이하가 되겠네. 그 다음에 가장 작을 때는 언제? x가 일일 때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사니까 사 이상. 그리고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는 우리가 치환하는 요 녀석이 어디에? 진수에 들어가기 때문에 영보다 큰지 이 체크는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근데 영보다 큰 범위가 맞죠? 오케이. 그러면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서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t입니다. 대신 얘가 사에서 팔까지의 범위에서 최대 최소를 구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때 밑이 일보다 작죠? 그럼 t가 클, 작을수록 클수록 최대는?
작을 수.
그렇지. 그럼 요때 최대, 그 다음에 요때 최소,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되겠네. 그러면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 아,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예제 십이 번에 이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십이 번에 이 번을 먼저 해석을 해볼 때 첫 번째, 아, 로그 이의 이분의 일에 x분의 사라는 부분을 일단 정리부터 먼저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로그 이분의 일에 사 빼기 로그 이분의 일에 x가 되는구나. 그랬을 때 로그 이분의 일의 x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나 있는 게 확인이 되네요. 자, 그랬을 때 그러면 로그 이분의 일 x를 우리가 하나의 문자로 치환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이 친구는 밑이 일보다 작은 양수에서 요 범위 내에서 노는 친구니까 x값이 작을수록 값이 커질 거고요. x값이 커질수록 이 값은 값이 작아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t에 대한 범위는 x가 사분의 일일 때 최대, 그 다음에 x가 이일 때 최소가 정리가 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치환하고 싶은 문자의 범위를 이런 식으로 찾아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이 문제를 한번 해석을 해보면 얘는 t가 되고 얘는 로그 이분의 일의 사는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빼기 t, 이렇게 정리가 가능해질 겁니다. 그러면 얘는 어떤 범위? 이 범위에서 최소 최대를 찾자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이티. 자, 그러면 표준형으로 정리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거라는 거죠. 그러면 얘는 위로 볼록일 거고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러면 최대값 일을 갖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까지니까 이가 한 이쯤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범위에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지. 그러면 최소값은 t가 이일 때, 그러니까 마이너스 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주면 되겠네요. 이해되겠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예제 십삼 번 보면은 x랑 y가 영보다 크대. 그러면 양수라는 조건 주어졌다. 왜? 산술기하 쓰라, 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얘는 로그 삼에 밑이 같으니까 진수들끼리 서로 곱할 수 있겠지. 그러면 이엑스와이 더하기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엑스와이분의 이. 그런데 둘 다 양수니까 곱해도 양수가 되겠죠. 그러면 이엑스와이 더하기 엑스와이분의 이라고 하는 녀석은 크거나 같습니다. 이 루트 곱하면 사. 그러니까 최소값이 사가 되겠지. 그러면 얘는 항상 크거나 같겠네. 뭐보다? 로그 삼의 요 부분이 사니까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일보다. 그러니까 얘는 이가 될 것이다. 그럼 이렇게 바로 부등호가 나오는 이유는 뭐 때문에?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진수가 작아질수록 값이 최소가 되니까요. 되겠습니까? 그 다음 마지막으로 예제 십사 번. 요거는 우리가 어, 아마 처음 보는 형태일 겁니다. 지수의 로그가 있을 때 얘만 풀이 방법을 좀 따로 기억을 해주세요. 자, 만약에 지수에 로그가 있어요. 그러면 양변에 뭘 취하냐 하면은 로그를 취해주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진, 지금 이제 지수에 있는 로그가 만약에 밑이 이잖아요. 그러면 양변에 로그 이를 취해주면 되고요. 지금 현재는 상용 로그로 주어져 있으니까 양변에 로그를 취해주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 하면, 자, 양변에 로그를 한번 취해봅시다. 이렇게 되면 진수에 있는 지수가 앞으로 나오면서 제 예제 십이 번의 이 번 형태랑 비슷해지거든요. 그러면 이 더하기 로그 x, 로그 x 얘네들의 곱으로 해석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함수값을 구할 때 조심을 해줘야 돼. 자, 지금부터 우변에 대한 풀이는 쟤랑 똑같습니다. 일단 먼저 로그 x를 t로 치환을 하면 x가 일일 때 최소, 그 다음에 백일 때 최대, t의 범위까지 오케이. 대신 우리는 어떤 거? 로그 y가 t 곱하기 t 플러스 이로 정리가 되고 영 이상 이 이하에서 구한다라는 거. 그냥 y가 아니라 로그 y라는 거. 얘를 절대 까먹지 말아야 됩니다. 처음에 문제를 풀 때 양변에 로그를 취했는데 결국 최종적인 값을 구할 때는 이거 값만 구하고 끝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심해 줘야 됩니다. 자, 그럼 얘는 t제곱 플러스 이티인데 얘는 t 플러스 일 제곱 빼기 일. 아, 얘는 아래로 볼록이네. 그럼 t가 마이너스 일일 때네. 대신 우리는 영에서 이까지 얘보다 큰 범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할 거기 때문에 아, t가 영일 때 최소가 되는구나. t가 이일 때 최대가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겠죠. 로그 y의 최소랑 최대. 그러면 최소는 t가 영일 때니까 그러면 얘가 최소일 때는 t가 영일 때니까 얘는 영이 될 거고요. 최대일 때는 t가 이일 때니까 그러면 얘는 칠이 되겠네. 근데 정답을 여기서 끝내면 안 된다라는 뜻이야. 왜? 우리는 y가 아니라 로그 y의 최대 최소를 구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는 y는 얼마? 일일 때 영의 값이 되잖아요. 그리고 얘는 y가 얼마? 십의 일곱 제곱일 때 최대가 된다. 이렇게 최종적인 답을 반드시 체크를 하고 구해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최소 최대값은 y 값이 아니라 로그 y의 최소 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그 y에서 이 진수가 얼마일 때 각각의 값을 갖는지 체크를 해줘야 된다. 정리할게요.